맛있는 거 하시는
아따 isang mango tsaka isang cookie and cream. 보홀에서의 마지막 날 아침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지금 어르신들은 벌써 식사하고 계시다는데 다들 일찍 일어나셨구만. 지금 시각이 7시 반 정도 됐습니다. 저 앉아있네.
안녕히 주무세요.
뭐 여기 밖에서 밥 먹고 있노?
물론 그냥
맛있나 엄마? 응?
일하다 뭐 먹으니까 뭔데 하나 그냥 막 그냥 어떻게 먹어야지.
할매 5시 반에 일어났어.
<laughs>
내가 아 이거.
저희도 이렇게 아침 파왔고요. 여기 할머니 옆 테이블 잡았습니다. View 하나는 죽이네요. 아, 이렇게 보면서 아침 먹네. 저희는 요거 아침 먹고 짐 좀 싸고 체크아웃하고 세부 넘어가기 전에 팡라오 투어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 진행할 투어는 저희가 이용했던 발레로소 여행사에서 사장님이 무료로 해주신다네요. 뭐 하노? 어디 해변가 갈래?
아니, 덥다.
덥나? 더운 거 패스.
빼니까 패스.
Saan muna?
사우스팜.
South Farm o South Farm daw po.
아, 원래 두말루안 해변 쪽 가볼라 그랬는데 local beach 내려서 한 5분, 10분 걸어야 되거든요. 조금 힘듭니다. 이 날씨에. 거긴 패스하고 사우스 농장으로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호텔에서 보홀 항구까지 drop해주는 거는 1,500페소입니다. 이게 minimum이고요. 왜냐하면 van을 이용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나? Thank you.
Thank you.
여기 여행사는 900페소인가 그러더라고요. 자, 내리세요. Kasama yung ano, di ba yung 100 yung
Ah, yung consumable po niyo, sir, food and drinks. Then, total of 800 po to, sir.
100 pa yan.
Then, dyan lang po siya pwede i-avail.
아, sige. 개인적으로는 요 사우스팜이 제일 인상 깊더라고요. 아, 물론 제가 동물을 좋아하는 것도 있습니다. 제가 동물이라 그런 건 아니고 조금 덥지만 호다닥 돌아보겠습니다. 아, init. Papa ma-explain natin be.
Hmm.
This is ano yan?
Wala pa.
이건 뭐지?
Wala pa. Ginagawa pa lang yan. It's supposed to be sunflower or something.
아. 자, 이거는 허수아비. <laughs> 아나. 알면 됐다.
저기 바나나.
요거는 바나나.
하나씩 따먹어도 된다.
아, 그래?
땡 pandan.
Oo, pandan. Inaano to sa rice din. Mabango.
이게 pandan잎.
풀이다, 풀.
이거 밥에 넣고 밥 지으면 냄새 좋은데.
진짜?
사실 여기 하이라이트는 기니피그랑 토끼죠.
Guinea pig.
뭐야, 귀여워. 아, 귀여워.
아이고, 한 마리 잡아라.
<laughs>
뭐야, 이거.
밥 주는 거.
나도. 어머, 얘네 봐.
이거 뭐, 지 새끼가 먹어.
예.
뭐야?
귀여워.
이거 먹어. 아야, 그 풀 저거 뜯어먹네.
할매.
<laughs>
형아, 요거 한 마리 잡아도. 내가 주물 요가.
잡아.
잡으면.
주머니에 가서 뭐 하려고 얼마.
애기다, 애기 얘네. 나 애기들이.
야, 요거 풀 잘 뜯어먹네.
새끼들이야.
아, 또 많다.
애기.
잘 먹는다. 어, 귀여워라. 잘 먹네.
해봐라.
귀엽지? 아, 이제 왜 이렇게 귀엽냐?
야봐라. 혼자, 혼자 다르다.
뭐야, 쟤?
색깔도 그렇고.
쟤 완전 귀엽다.
자, 토끼 밥 주러 가자.
우리 빈
<laughs> 이렇게 거예요. 밥 먹자. 쭈쭈쭈쭈쭈쭈.
아, 귀여워.
얘네 만져도 된다.
만져도 된다고?
응.
시옥에
야, 얘는 등치 욱수 크네. 개다, 개. 안녕?
토끼 들었대?
개털 같은데.
이게
오.
이거. 이거 뭐, 무슨 재미로 키우는
<laughs> 그냥 키우는 거지, 뭐 재미로 키우는.
사람 구경하러 오라고 이렇게 키우는 거다.
응. 지금 니 닮았다. 니 토끼같이 생겼다. 다음 코스는 물고기였나? 와, 근데 무지하게 덥네요. 빨리 돌고 끝내야겠다. 버틸 수 있는 날씨가 아니네. 자, 이 물고기 밥 줍시다.
이건 밥 주러 안 나?
응?
채널에서 소풍 왔대.
지훈이 니도 좀 줄까? 응? 오늘 컨셉은 약간 그 어르신들 소풍 느낌.
아, 그래? 아, 진짜 또 나왔어.
여긴 닭. 원래 밖에 풀어놓고 키운다. 얘네 다 크면 이제 졸리비로 간다. 선영 entrance.
여기.
빨리 들어가자. 염소 탈출한다.
<laughs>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 지금.
매.
할머니 또 언제 타보겠습니까? 왔을 때 타야죠.
아니, 무슨.
오케이 나거야?
Tell sir. Balance, balance.
중심 잘 잡고 할매.
Hold properly.
잘 잡아래. 어? 우. 난단 꾸야. 뒷발에 차이면 저거 오늘 응급실 각이다. 야, 우리 할머니 완전 건강해. <laughs> 삼촌 탈래요? 어?
챙기.
어 뜨거라.
혀에 타라 말면 일 안 되지 보다.
근데 못 탄다, 안 된다.
정말 죽는 거야.
왈라 나올 거야. 달구지 탈 사람. 저기.
불쌍하잖아. 내한테 태우면.
뭐 온 김에 경험 다 해봐야죠, 우리 어르신들.
혀에도 타라.
어, 제사까지만.
이렇게 왔다.
Okay.
바나나.
Picture.
오, 뒤에 사람.
Here, up front, sir. Here.
Hindi siya kagat?
Hindi.
아, 소 나오게.
Mabait.
Mabait.
야.
불평 대등기.
이건 소리도 없다.
야, 나 이래 걸어가야 되나?
극한 직업이다.
요거는 우리 한번 찍어볼까?
아니야.
하나면 우리 다 뒤집어져.
<laughs> 오. <laughs> 야, 사람 아니야, 저 정도면.
그러니까 사람 아니야.
낚시할 수 있는데.
우산 빼고 납치할 수도 있다고?
낚시. <laughs>
오빠 수건 빼고.
뒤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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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뒤로 한 세 걸음만 더 가봐라, 이 뭐야.
<laughs> 떨어지는 거 아이가. 오빠 진짜.
사진 잘 나온다, 여기, 근데. 집에 어디 가면 빨리 온나?
10:05 na. Let's go na.
10:05.
Pupunta pa tayo sa Hinagdanan.
응?
야, 브라자 서 입은 사람 찍어줘라.
뭐. <laughs>
서 찍었자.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어.
그래야 브라자가 이쁘지. 서희가 같은.
그렇죠.
예쁘니까.
자, 점프 뒤로. <laughs> 됐다.
립싱크.
그런 말 안 하던데. 가자. Thank you, kuya. 저희는 이제 그 출발점 가서 카페가 있는데 거기서 빙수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자, 우리 인스타 꿈나무들. <laughs> 약간 그 한국의 화채, 과일 화채 그 느낌입니다, 여러분. 어쨌든 이 여름에 먹기엔 엄청 시원합니다. 한잔? 갑시다. <laughs>
맞나?
원나 오세요.
어서요. 어서요.
<laughs> 냄새 오세요. Thank you. 자, 여러분 여기 입장료는 1인당 50페소, 수영할 거면 1인당 75페소가 추가됩니다. 입장료보다 수영 비용이 더 비싸네. 조심해서 내려가시고 천천히 머리 조심. 엄마도 머리 커가 머리 조심. 머리. 미끄럽대 삼촌. 사진 찍을 사람. 저기 햇빛 들어오는 데 있잖아. 어이구 시원하겠다. 시원해요 삼촌. 어? 동굴 뭐 볼게 이거밖에 없죠? 저희는 여기서 좀 놀다가 나가겠습니다. 아니 작년에도 이렇게 더웠었나? 여러분 진짜 장난 아니게 덥습니다. <laughs> 오빠락.
오빠!
<laughs>
99.
사이즈.
99.
까샤바.
Oh, kasya yan sir. Malaki mo to.
야, 현지인이네.
저 밑에 너무 많이 사있다. 저다가 밑에 많이 팔리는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Enjoy po.
Thank you, kuya.
Huwag nyo na lang po kalimutan sa vlog nyo na i-mention yung agency namin.
<laughs> Sige, siyempre.
Ay, thank you ah. Thank you.
Sige po.
Tip lang yan, tip lang.
Sige po.
Dalawa, dalawa kayo, kuya.
Salamat po, ma'am.
Balik kami next year ah.
Balik, balik po kayo next year.
Ah, sige.
터미널 fee 냈고요. 티켓 바꿨습니다. 티켓은 클룩에서 구매했습니다. 저희는 로컬 여행사인 발레로소 투어를 이용했는데요. 사실 뭐 한국 업체를 이용하든 현지 업체를 이용하든 본인한테 맞는 스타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How many luggage in all? 1, 2, 6. Dalhin mo lang, dalhin mo lang.
비즈니스, 비즈니스. 아, Ito din dalhin.
Ah. One. Yung maliliit lang.
Ako maliit.
<laughs> Oversize? Maliit.
150 times 5 equals
Hindi yan 100?
Oo, 100 lang.
Oh, papunta dito 100 lang kuya. Oh.
100 ra.
Sige, thank you kuya.
Thank you.
이거 뭐 가격이 고무줄이야.
Hindi, hindi ka niya maloloko.
Thank you.
Tagalog siya.
여러분 방금 보셨죠? 아니 올 때 짐 하나에 100페소씩이었는데 150이라네? 아, 이게 인터넷으로 보니까 뭐 이 오션제트 짐 비용이 150이다 100이다 뭐 말이 많던데 나이롱이었네요. 애들 와플 사 먹는다네요. 뭐 먹을래?
망고 맛있나? 아, 그래? 그러면 이거 두 개 하고 마시는 거 하나.
Ate isang mango tsaka isang cookie and cream.
Gwapo kayo sila, sir.
Narinig ko eh. 아니, 내 이쁘다고.
아, 그래?
내가 못 알아들을 줄 알았나 봐.
뭐? 아.
그럼 저희는 여기서 좀 쉬다가 세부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뜨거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세부 시티 투어가 될 것 같은데 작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망고 맛있나? 아, 그래? 그러면 이거 두 개 하고 마시는 거 하나.
Ate isang mango tsaka isang cookie and cream.